최근 반도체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삼성전기에서 12조 원 유리기판 시장을 선점했다는 소식이었는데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살펴보면 미국의 반도체 기업 브로드컴에 샘플 공급을 시작했다는 것이었죠. 자, 샘플이 통과되면 내년 중 양산 규모와 수율 조건 등이 논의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유리기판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 이건 단순한 샘플 공급이 아니고 AI 반도체 슈퍼사이클 그 안에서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 또 한 번 진일보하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변화의 바로 앞에서 유리기판을 정밀 가공할 수 있는 장비를 만드는 기업이 있어요. 오늘의 주인공 태성이죠. 인공지능 반도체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칩 자체의 성능보다는 전기 신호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느냐, 그 패키징 구조가 성능을 좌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쓰이고 있는 기판은 한계가 분명해요. 열 팽창이 크고 신호 손실이 있고 미세 패턴 가공이 어렵습니다. 자, 엔비디아에서 새로운 GPU를 내어놓아도 이 열을 잡는 기술이 아직까지 미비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액침 냉각과 같은 기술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유리 기판을 사용하게 되면 열 팽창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고 표면 거칠기가 낮아요. 이로 인해서 미세 패턴 가공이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는 곧 인공지능 반도체 패키징의 필수 소재라는 얘기죠. 삼성전기가 글로벌 1위인 브로드컴을 뚫었다는 것은 앞으로 유리기판 투자가 급격히 확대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시장에서 가장 먼저 에칭 장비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 바로 태성이에요. 자, 에칭 장비란 무엇일까요? 사전적 의미로는 식각 장비라고 합니다. 자, 화학약품의 부식 작용을 이용해서 웨이퍼상의 특정 물질을 제거하는 공정을 말하는데요. 반도체 8대 공정 중 하나로 꼽히고 있죠. 태성이 개발하고 있는 유리기판 에칭 장비는 이 유리기판을 적용하는 데 있어 필수 장비라는 이야기이고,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내년 중에 삼성전기가 브로드컴에 본격적으로 유리기판을 납품하기 시작한다면 태성은 이를 통한 또 다른 매출원을 크게 확보할 수가 있다는 셈입니다. 이미 2025년 8월에 에칭 장비 1호기를 출하했는데 높은 확률로 삼성전기일 가능성이 높죠. 출하한 직후에 삼성전기는 유리기판 샘플을 브로드컴에 납품했으니까요. 자, 그런데 태성은 이미 삼성전기뿐만 아니라 LG 이노텍까지 PCB 자동화 장비를 공급해온 공식 파트너사입니다. 이미 우리나라 주요 기업들과 긍정적인 관계가 유지되고 있는 만큼 태성에 대한 기대감은 앞으로도 꾸준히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태성에 대한 투자를 고려할 때는 이 유리기판과 관련한 내용만 확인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두 번째 성장축 역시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2차전지의 복합 동박 사업이에요. 이와 관련한 장비가 왜 태성의 성장 동력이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고객사가 먼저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국내 2차전지 기업들이 아니라 전세계 2차전지 점유율 1위 기업이죠. CATL에서 2022년에 태성에게 복합 동박 동도금 설비를 개발해달라 라고 직접 요청한 거예요. 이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죠. 보통 장비회사가 먼저 개발하고 고객사를 찾는 구조인데 고객사가 먼저 이 장비가 필요하니 개발해달라 라고 요청한 것은 이미 태성이 CATL의 필수 value chain으로 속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바예요. 심지어 CATL과의 첫 미팅에서는 당초 예상보다 훨씬 많은 장비를 요청받았다는 뉴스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 결과 개발을 시작한 지 3년이 지난 지금 태성은 국내 대기업 A사와 복합 동박 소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장비가 아니라 소재입니다. 즉 태성이 만든 동도금 장비로 A사에게 필요한 복합 동박 소재를 만들어 납품하는 구조예요. 이를 통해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바는 태성에서 생산하는 복합 동박 소재가 예상보다도 높은 품질이 나타난다면 앞서 말씀을 드렸던 2차전지 주요 고객사인 CATL을 넘어서 국내 2차전지 대기업들까지 단번에 고객사로 편입시킬 수 있는 중요한 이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태성은 이 모든 고객사의 요청과 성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천안 제2공장에 대한 증설을 선택했습니다. 자, 면적으로 보면 33,000제곱미터고요. 여기서는 복합 동박, 유리기판, PCB 통합 장비를 생산할 예정이에요. 자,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태성은 어떤 장비를 생산할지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미 고객사들이 확보된 상태에서 공장을 짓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과거의 뉴스를 확인해보면 중국 E사 134라인, 중국의 Y사 200라인, 그리고 2차전지 셀 메이커 C사는 R&D 및 파일럿 라인에 대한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고, 여기에 유리기판 제조사인 B사까지. 회사에서는 제2공장 가동 시에 전체 capa가 1조 원이 넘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산 라인이 모두 고객사의 요청에 의한 것이라면 공장이 완공이 되고 본격적으로 납품하기 시작했을 때 연매출 1조 원의 추가 확보는 안 봐도 뻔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이러한 내용들이 최근 태성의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이고, 다시 한번 2024년 연말 이후로 만들어가고 있는 이 박스권 상단까지 주가를 위치시키고 있는 이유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다만 태성에 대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전망이 뛰어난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본격적인 매출이 아직 발생하지 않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상당한 우려를 표하고 계실 겁니다. 특히나 최근 2025년 3분기에는 오히려 영업 손실이 11억이나 발생했어요. PCB 수주 부진 영향이라는데 가만 보면 심텍이나 코리아 서키트 같은 PCB 업체들은 최근 주가 흐름이 상당히 긍정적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PCB 부진이 말이 되는 소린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PCB라고 다 같은 PCB가 아닙니다. 심텍이나 코리아 서키트가 만들고 있는 PCB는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에 바로 필요한 GPU 관련 기판이거나 HBM 관련 기판이에요. 자, 그런데 태성이 생산하고 있는 PCB는 이와는 조금 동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폰 시장이라든지 중국의 전체적인 전자기기 제품 수요 사이클과 상당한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잘 들어보셨을 거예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디플레이션 위기가 시장 전체를 뒤엎었었고 내부적으로 확인해 보더라도 불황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태성뿐만이 아니라 전방 PCB 시장 전체의 일시적 사이클 다운이 이 같은 실적 악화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이미 유리기판과 복합 동박으로 성장축을 재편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PCB의 부진은 태성의 약점이 아니라 성장산업으로 넘어가기 위한 전환기 현상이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떠한 결과가 펼쳐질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반도체와 배터리 장비 기업의 평균 영업이익률은 18에서 22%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태성은 고부가 장비 비중이 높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30%까지 마진율을 계산하게 될지도 몰라요. 여기에 캐파 1조 원이 풀가동된다. 자, 영업이익 2천억 이상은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유리기판과 2차전지 시장의 성장은 그 중심에 모두 인공지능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하게 긍정적인 소식들을 접할 수가 있을 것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태성을 통해서 수익을 크게 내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투자 전략이 필요할까요? 자, 이미 태성에 대해서는 제가 2025년 11월 3일 한 차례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바로 이때였죠. 저점 구간에서 갑작스럽게 수급이 유입되며 15%까지 주가가 상승했었던 그날 이후 태성의 주가는 꾸준하게 상승하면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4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까지 진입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또 한 번 태성을 통해서 수익을 내갈 수 있는 투자 전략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영상 아직까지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지 않으셨다면 꼭 누르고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눌러주시는데 2초밖에 걸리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2초만 투자해 주시고 댓글도 하나씩만 달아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 그 전에 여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통해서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는 뭐가 제일 필요할까요? 개인적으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겠지만, 자, 주가 급등이 나타나는 종목들 먼저 확인하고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전에 차익 실현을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이를 위해서는 지금 현재 수급이 어디로 모이고 있는지 이 부분을 확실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는 2,000개가 넘는 주식들이 상장이 되어 있잖아요. 이 중에서 어떤 기업으로 수급이 모이고 있는지 우리가 모든 종목을 돌려보면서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 보이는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지금 현재 시장의 수급이 어디로 보이고 있는지 이를 먼저 체크하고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조건 만족 시간이 써있죠. 시간대를 돌려보시면 확실하게 이 조건 검색식에 나타나는 종목들만 매수를 이어갔더라도 빠르게 수익을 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검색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저희 여의도 주식왕 리뉴얼 이벤트를 통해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기 때문이죠. 저희 기적의 투자부터 투자명가 그리고 여의도 주식왕으로 이어지기까지 저희가 채널을 크게 키워갈 수 있었던 이유는 꾸준하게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특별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제가 지난 5년 동안 직접 사용해 오면서 90% 이상의 급등 적중률을 기록하고 있는 검색식이고요. 실제로 오늘 여기에 잡힌 종목들 중에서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던 종목들이죠. 로킷 헬스케어와 링크솔루션, 과연 어떠한 투자 기회가 나타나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만족 시간이 옆에 다 써 있어요. 그리고 상한가에 진입한 로킷 헬스케어는 9시 2분에 이 검색식에 포착이 되었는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정규장이 시작되고 나서 로킷 헬스케어는 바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했고, 여러분들이 조금 늦게 확인하셨다 하더라도 44,000원 부근에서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주가는 상한가에 진입하면서 54,600원까지 상승했어요. 여러분들이 검색식을 보고 매수를 이어가셨다면 20%의 수익 실현 기회가 나타났다는 거죠. 그리고 링크솔루션은 9시 6분에 검색식에 잡혔는데 바로 이 자리예요. 이 역시도 여러분들이 조금 늦게 발견하시고 이 가격 부근에서 진입했다 하더라도 28,700원 부근에서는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금일 최고가는 31,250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링크솔루션을 통해서도 10%의 수익을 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거죠. 너무 많은 금액을 투자하실 필요도 없어요. 이 조건 검색식에 나타나고 있는 종목들만 100만원씩만 투자를 하셨더라도 앞서 보여드린 로킷 헬스케어와 링크솔루션을 통해 오늘 하루 30만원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한 달 동안 주식시장이 며칠이나 열리나요? 대략 20일에서 22일이 열립니다. 여러분들이 꾸준히 30만원씩 수익을 내어간다고 치면 매월 600에서 660만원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난다는 거죠. 웬만한 대기업 월급 수준입니다. 자, 이게 바로 조건 검색식의 위력이에요. 여러분들이 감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데이터 중심으로 매매를 이어갈 수 있게 도와준다. 자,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조건 검색식을 받아가지 않으시면 자, 돈을 준다고 해도 발로 차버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제가 남겨놓은 링크가 하나 있죠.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검색식 공유받기 신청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에 검색식 뒤에 이어서 여러분들의 전화번호 4자리를 함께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키움증권이든 삼성증권이든 여러분들이 어떤 증권사를 사용하시든 상관없이 바로 적용이 가능한 범용 검색식으로 드릴 거예요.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100% 무료입니다. 다만 딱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첫 번째, 아직도 저희 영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서 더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요구드리는 건 이 두 가지 뿐이니까요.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 검색식 받아가시고 내일부터 완전히 달라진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태성의 투자 전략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정확하게 지금 현재 태성이 어떠한 가격 구간에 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제가 최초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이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투자 전략을 말씀을 드렸는지 먼저 체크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야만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 경로가 우리가 기존에 세웠었던 투자 전략과 얼마나 부합하고 우리가 예상한 대로 흘러가고 있는지 알 수가 있으니까요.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태성과 관련한 영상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이 내용을 처음 확인하시는 분들이라도 절대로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함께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태성 역시 그에 대한 수혜를 받아갈 수 있음을 뜻합니다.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앞서 말씀을 드렸던 37,000원까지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만 기대해 보더라도 30% 이상의 수익을 내갈 수 있는 기회는 펼쳐질 거예요. 실제로 이 같은 추세가 나타날 것이라 예상을 한 외국인 투자자들이 금일 엄청난 물량을 순매수해갔습니다. 기관도 매수를 했고 개인만 매도를 했어요. 주가는 상승하고 있는데 개인은 매도를 한다. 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수익 관점으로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면 태성에 대한 투자를 할 때는 하락에 대한 우려보다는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매매를 이어가시고요. 나는 조금 중장기적인 투자를 원한다. 자, 이미 유리기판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필옵틱스와 켐트로닉스 모두 전고점을 돌파했거나 돌파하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 같은 흐름은 테마 전체적으로 키높이를 맞춰가는 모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렇다면 태성 역시 최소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진다는 건데, 자, 전고점이 작년 10월 21일에 형성한 43,833원이에요. 지금 현재 주가인 27,350원을 기준으로 한다면 자, 60%의 수익 기회가 남아있다. 여기까지의 주가 상승이 전혀 불가능하지 않은 게, 자, 앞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천안 2공장, 자, 여기가 완성이 되면 full capa를 돌렸을 때 매출 얼마까지 가능하다고요? 1조 원이에요. 영업이익률 20%만 생각해 보더라도 시가총액 2조 원까지 상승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태성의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8,342억 원이죠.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면 일단은 150%까지 우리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고요. 국내 반도체 장비 대장주인 한미 반도체를 통해서 확인해보면 2024년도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이 5,580억, 영업이익이 2,500억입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은 13조 원이에요. 태성이 지금 맞이하고 있는 기회가 바로 한미 반도체 수준까지 valuation이 re-rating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는 거죠. 태성의 목표 시가총액 2조 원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유리기판 시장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태성의 시가총액 역시 10조 원 그 이상까지도 성장이 가능하다. 자, 그렇다면 지금 주가 대비 1000%가 상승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기업에 대한 투자를 이어갈 필요 없이 태성에만 집중을 하셔도 엄청난 수익의 기회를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단기 목표가 37,000원을 한 차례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추가적으로 개별 이슈를 통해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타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태성의 valuation이 re-rating 되는 순간을 기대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미 예상을 하고 있었던 고점 갱신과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이 동시에 나타났는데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매도 물량이 크게 쏟아졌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주가가 이 고점 부근에서 버티고 있다는 것은 새롭게 이 자리에서 유입되고 있는 매수 대기자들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실제로 고점을 돌파한 시점은 11월 10일 때인데 꾸준하게 외국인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심지어 일봉상 흐름에서도 증시 분위기가 변동성이 굉장히 높은 모습이 지속되고 있는데 37,000원 부근에서 새롭게 지지라인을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추가적인 고점 갱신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더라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는 높다는 거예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이미 기관 투자자들이나 외국인 투자자들은 향후 매출 1조 원에 대한 valuation을 생각하고 있는 중이라고요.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1조 1천억이에요. 올해 중에 어쩌면 2조 원까지도 상승할 수가 있고, 유리기판이나 복합 동박과 관련해서 필수 장비 업체라는 점만 부각이 된다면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한미 반도체처럼 시가총액 10조 원까지 valuation이 re-rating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주가 흐름만 보더라도 이 분위기는 무르익어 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현 가격 흐름에서 여러분들이 태성에 대해 우려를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고 꾸준하게 기대감을 가져가면서 투자를 이어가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판단이 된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최근 시장 분위기가 변동성이 굉장히 높죠. 자, 매일같이 상한가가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수가 없다. 자, 매일같이 조정과 상승, 조정과 상승 흐름이 반복되면서 이 추세를 만들어갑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이어간다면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나타나겠지만, 이런 고점 부근에서만 관심을 가진다면 남들은 수익 구간인 자리에서도 손실을 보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자리에만 매매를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100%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아래 보시면 제가 이렇게 남겨놓은 링크가 있어요. 이를 통해서 여의도 주식왕 소통방에 대한 문의를 남겨주시면 이 실시간 시장 분위기와 테마 분위기에 맞춰 매수 사인과 매도 사인 저희가 꾸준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거 받아가시면서 편하게 매매를 이어가시면 된다는 거죠. 말씀드렸듯이 100% 무료입니다. 여러분들은 소통방에 진입하시면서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돼요. 이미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고 있을 겁니다. 분명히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던 자리는 여기에요. 근데 주가가 44,200원까지 올라가는 동안 정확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으신 분들 많지 않을 겁니다. 코스피는 현재 4,000포인트가 넘었고 6,000포인트까지도 올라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지금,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꾸준하게 수익을 내갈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를 이어가는 게 어려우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세요. 말씀드린 대로 태성의 지금 주가 흐름은 지지라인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 보면서 비중을 크게 실어야 하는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야만 크게 수익을 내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이 기회를 이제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도움을 드리는 소통방을 저희가 운영하고 있지만, 이렇게 매일 아침 시장의 주도주를 확인하면서 빠르게 수익을 내어갈 수 있는 100% 무료 급등주 공유 채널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과는 다르게 아침 7시 30분에서 9시 사이에 급등 시그널이 잡힌 핵심 종목 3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기 때문에 본업 때문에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출근길 1, 2분만 확인하시면 그날의 주도주 흐름을 파악하시면서 대응해 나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날짜가 써있죠? 클릭도 됩니다. 이전에 저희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모두 확인이 가능하고요. 스크롤, 드래그 다 돼요. 그리고 오늘 추천드린 종목에 대해서 이모티콘도 눌러줄 수가 있습니다. 포토샵으로 수정된 내용이 아니라 실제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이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세 개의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렸는데 로킷 헬스케어와 3빌리언 그리고 인벤티지 랩입니다. 자, 그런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투자명가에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어갈 수 있는 종목들은 개별 종목으로 올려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로킷 헬스케어에 대해서 10월 16일부터 꾸준하게 투자를 이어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도 그 근거 중에 하나가 미국에서 공식적으로 보험 코드로 등록이 되었다는 소식 때문이었어요. 이번에도 같은 이슈가 발생을 했던 거고요. 결국에는 고점 랠리가 이어지면서 상한가에 진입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 3빌리언과 인벤티지랩 역시 최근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는 의료 AI 테마 그리고 비만 치료제 테마 속에서 지난주 금요일 증시가 상당히 어지러웠던 상황에서도 일봉상 주가 흐름을 잘 만들어가고 있었던 기업들이란 말이에요. 자, 오늘과 같은 흐름이 나타나는 건 예정된 결과였다. 결국 세력들도 주가를 급등시키기 위해서는 차트상 자리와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이슈를 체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여러분들이 알고 매매를 이어간다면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은 남들보다 몇 배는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 좀처럼 수익이 나지 않는다, 나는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기업도 없고 매일매일 좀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100% 무료 급등주 공유 채널에 한번 입장해 보시고 저희와 함께 매매를 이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자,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딱 5초밖에 걸리지가 않는데요. 일단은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 링크가 하나씩 적혀있죠. 모두 같은 주소니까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를 통해서 급등주 공유방 입장 신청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러한 혜택들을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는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적의 투자부터 투자명가 그리고 여의도 주식왕에 이어지기까지 이 채널들을 크게 키워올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저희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아낌없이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영상 시청해주시면서 좋아요만 눌러주시더라도 저희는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급등주 공유 채널이니까요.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절대로 부담 느끼지 마시고 당연히 여러분들이 누려야 할 혜택들이니까 늦지 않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